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를 맞아 케이비에스를 비롯한 강원도 내 다섯 개 언론사가 실시한 후보자 지지도 등 여론조사 결과가 오늘과 내일 케이비에스 뉴스 일곱 시 강원 등을 통해 차례로 공개됩니다. 첫날인 오늘은 강릉시 선거구와 동해태백 삼척 정선 선거구, 춘천 철원 화천 양구갑 선거구와 원주시 갑 선거구의 후보자 지지도 등이 공개됩니다. 나머지 속초 인제 고성 양양 선거구와 홍천 횡성 영월 평창 선거구 등은 내일 여론조사 결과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한국전력 강원본부는 오늘부터 다음 달 삼십 일까지 대형 산불 예방을 위해 강풍경보가 내려진 지역에 대해 긴급정전을 시행할 수 있다고 예고했습니다. 긴급정전 작업은 특정 지역에 공급되는 전기를 일시 중단하는 조치로 강풍경보가 내려진 지역 가운데 설비 고장이 발생하거나 산불이 난 곳에서 시행될 예정입니다. 강원도에서는 지난해 강릉 경포동 산불과 같이 강한 바람 속에 발생하는 전력시설 관련 산불에 대한 우려가 이어져 왔습니다. 겨울 철새였던 민물 가마우지가 텃새화되면서 둥지 주변 산림이 말라 죽고 유별난 먹성 탓에 어족 자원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강원도 영월 단종을 모신 세계문화유산 장릉 근처에 이 가마우지떼가 터를 잡는 바람에 자치단체의 고민이 깊습니다. 조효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울창한 소나무 숲에 둘러싸인 단아한 왕릉, 세계 문화유산인 비운의 왕 조선 육 대 임금 단종을 모신 곳입니다. 이곳에서 오백 미터 떨어진 한 야산, 새까만 새들이 나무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민물 가마우지입니다. 나무가 앙상하게 뼈대만 남았습니다. 가마우지 배설물이 강한 인산 성분이어서 나무가 말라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지난달부터 봤어요. 물고기를 많이 잡아먹고요. 그리고 막 그 날아다니면서 막 그 변을 막 싸고 그러니까 사람 머리에 많이 떨어지고 그 환경이 많이 안 좋지요, 뭐.
주로 춘천 원주 호숫가에 둥지를 틀었던 가마우지가 영월까지 이동한 건 지난 겨울입니다. 가마우지 서식지 바로 아래쪽에 있는 산책로입니다. 뒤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가마우지 배설물이 곳곳에 흩뿌려져 있습니다. 가마우지는 행동 반경이 이십오 킬로미터에 달해 이러다 세계 문화유산 장릉까지 훼손될 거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많게는 하루에 칠 킬로그램씩 먹어치우는 먹성도 골칫거리입니다.
무분별하게 만약 개체수가 더 증가를 하거나 심각해지면 사실 어떤 그 어류 그 수생 생태계에 영향을 일부 줄 수는 있죠.
때문에 정부도 올해부터 총기 포획을 허용했지만 이곳은 장릉을 찾는 역사 탐방객이 많아 그것도 불가능합니다. 한때는 청정 자연의 상징이었으나 이제는 민폐로 전락한 가마우지를 두고 자치단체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휴연입니다.
동해 묵호항의 문어 위판장이 새로 만들어집니다. 동해시는 기존 위판장이 노후해 안전 문제와 경관 훼손 문제가 제기됨에 따라 기존 위판장을 철거하고 오는 구월까지 새로운 위판장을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신규 위판장은 지상 일 층 사백 제곱미터 규모로 경매장과 사무실, 저장시설을 갖추게 됩니다. 정선군이 재난재해 피해 예방을 위해 재난예보경보시설 구축 사업을 추진합니다. 정선군은 올해 말까지 사업비 삼억 원을 들여 트레킹 방문객이 급증하고 있는 북평면 한골계곡 일원에 폭우 상황에 대비하는 자동우량 경보시설을 구축하고 군도 육 호선 정서읍 용탄리와 신동읍 예미리에 침수 차단 시설과 연계된 노후 재해문자 전광판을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선군은 또 오는 유월까지 남면 광덕리와 임계면 인계리 두 곳에 재난 상황을 실시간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씨씨티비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평창군이 공직사회 부패방지 대책의 하나로 공직자 청렴교육 의무 이수제를 시행합니다. 이에 따라 평창군 공직자는 청탁금지법과 공무원 행동강령 등의 청렴교육을 해마다 다섯 시간 이상 들어야 합니다. 또 관련 징계를 받거나 문책을 받은 공무원은 그 내용에 따라 의무 이수 시간이 늘어납니다. 평창군은 공사관리나 인허가 업무 등 직무와 직급별 맞춤형 강의 등 청렴교육 종류도 늘렸습니다. 춘천지법 형사 일 단독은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서른두 살 남성에게 벌금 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공무원인 이 남성은 지난해 사월 춘천에서 술에 취한 상태에서 전동 킥보드를 타다가 마주오던 자전거를 들이받고는 별다른 조치 없이 현장을 벗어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당시 이 남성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정지 수준인 영 점 영오 퍼센트였습니다.
강원도는 올해 이억 팔천만 원을 들여 춘천, 원주, 강릉 등 강원도 내 열네 개 시군에 다문화 가정 요리대회와 마음치유 어울림 행사를 지원합니다. 강원도는 또 다문화 가정에 대한 인식 개선과 원활한 사회생활을 위한 지원 사업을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으로 강원도 내 다문화 가구는 모두 구천팔백여 가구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동안 비가 내렸는데요. 오늘도 맑은 하늘 보긴 어렵겠습니다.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오늘과 내일 비가 내릴 텐데요. 앞으로 강원 북부 동해안과 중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 그 밖에 중남부 동해안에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북부 내륙을 중심으로 오에서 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는 많은 양의 눈이 내리면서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대설 예비특보도 발효 중입니다. 오늘 밤까지 강원 산지에는 오에서 십 센티미터, 중남부 산지와 많은 곳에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내려 쌓이겠고요. 강원 내륙에도 일 센티미터 안팎이 예상됩니다. 낮 기온도 살펴보겠습니다. 한낮 기온 고성이 칠 도, 속초 팔 도가 예상되고요. 양양과 강릉이 구 도, 동해와 삼척 십 도로 어제와 비교해 사에서 오 도가량 기온이 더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해상을 중심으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낮 기온이 십 도를 밑돌며 오늘과 비슷해 조금 쌀쌀하겠고요. 모레부터는 다시금 이맘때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